자소서 잘 쓰고 면접 잘 보고 그거 결국 우리 시대의 인재가 되자는 거잖아요.
그렇죠.
결국에 회사에 뽑혀가지고 돈 잘 벌고 돈 잘 벌면 효도할 수 있고 뭐 사랑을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러는 건데, 그렇다면 우리 시대가 우리 시대가 지금 우리 청년들에게 요구하는 인재상이 과연 어떻길래 이렇게 청년들이 힘들어하는 건지에 대해서도 한번 고민을 저희 딴 한번 해볼게요. 실질적으로 봤을 때 어떤 인재상을 우리 시대가 요구하고 있는지 공간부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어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쨌든 인원을 뽑았었던 입장으로서 능력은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볼 때 이제 커트라인 기본적으로 하는 필요한 게 있어요. 뭐 토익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런 그건 기본이고 그 다음에 내가 이 회사에 대한 열정, 그 다음에 어떻게 일하려고 하는 건지 이런 것만 보여주는 거, 그게 스킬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솔직히 자소서도.
아, 그렇군요. 그 스킬들을 보면은 그럼 그 스킬 제대로 써가지고 거기 뽑히기 위해서 우리 시대가 요구로 하는 인재에 대해서 정확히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열정 있는 인재, 이걸 좀 말하고 싶은 건가요?
예. 그렇죠. 네.
열정이 있는 인재, 뭔가 좀 자신을 꼿꼿하게 막 이렇게 꼿꼿하게 자기 목을 세우고 있고 콧대를 높이 세우는 애들이 아니라 약간 굴종할 필요도 그럼 좀 있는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약간 좀 복종하는 듯한 모습?
그러니까 꾸, 어 이제 꿀꿀이의 자소서를 완벽하게 습득한 사람만이 <laughs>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아,
어떤 스킬을 거기다 써놓으셨길래 이런 말이 나오는 건가요? 쿨쿨 연구원은.
아유, 저 그냥 아유, 제 제가 뭐 쓴 게 다 인재인가요? 아닙니다.
예, 예.
<laughs> 아유.
아, 근데 쿨쿨의 그 자소서 잘 쓰기에서 제가 보는 어떤 미덕이 있어요. 뭐냐면, 아, 굳이 자소서나 면접을 잘하기 위해서 뭐 연수 가고 해외 나가고 봉사활동 가고 그럴 필요 아니라 네가 여태까지 살았던 삶을 한번 잘 돌이켜봐봐. 너도 네 자신을 모르면서 어떻게 자소서 잘 쓸 거야. 면접 때 어떻게 잘 말할 거야. 뭐 이런 느낌이 좀 나는데, 쿨쿨 연구원이 생각하는 우리 시대가 필요로 하는 인재상 뭐예요?
음.
제가 막상 이제 직장 동료로서 후임배를 받거나 그렇다고 하면은 그런 위치라면 저는 성실성을 좀 볼 것 같아요.
네. 음.
어차피 개인 능력도 막 비슷비슷하고 뭐 잘하는 거 있고 못하는 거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뭔가 좀 계속 안 되는 것도 좀 노력을 해보려고 하고 잘 되는 거 이제 잘 되도록 이제 유지를 하고 이제 성실성이 가장 우선적인 덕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일, 일 못할 수도 있죠.
네.
아니면 못하면 옆에 사람이 좀 도와주면 되는 거고 내가 잘하는 거는 좀 도와주면 되는 거고.
음. 네. 네.
근데 이제 뭐 혼자만 좀 같이 직장 생활하다 이렇게 뭐 그냥 혼자 것만 다 하고 이렇게 요리조리 빠져나가려든가 아니면은 뭐 본인 것도 제대로 안 하고 뭐 누가 해주겠지 하고 이렇게 도망다니는 거.
<laughs> 아, 신입사원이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아, 진짜 많습니다, 직장에. 아유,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신입 다음에 이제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눈여겨보다가 이제 아우 이제 내가 좀 나설 수도 있겠다 이빨을 살살 드러내면서 일을 진짜 지질이 안 한 아, 일을 안 한다는 게 일을 못 한다는 거 아니에요.
오. 네. 네네네.
내가 편하려고 주변 사람 힘들게 하는 거.
아, 그렇군요.
아니 성실성이 결여되다 보니까 옆에 이제 동료 협동심도 좀 결여되고 이제
음.
음.
역지사지의 입장도 결여되는 그런 이제 삼 단 콤보로 이어지는 악순환입니다.
아.
악순환.
아, 그렇다면 공간부장이 말한 열정, 그리고 우리 쿨쿨 연구원이 말한 성실성, 이 두 가지를 공통적으로 흐르는 하나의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지속력, 끈기 뭐 이런 거라고 좀 볼 수 있는데 공감하시나요?
네네. 네, 저도 공감을 하고 그리고 이게 조금 주제하고 벗어난 걸 수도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좋은 회사에 들어가려고 하고 그러잖아요.
네. 아, 네, 말씀하시죠. 네.
음. 그러니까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리가 두 개가 있으면 자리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면은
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자리가 두 개 있으면 하나밖에 없는 거다. 이게 무슨 말이십니까?
뭐 이제 주변 사람들 얘기 들으면 낙하산들이 있어요.
아, 아, 채용 공고에 난 자리가 두 자리면 한 자리 정도는 이제 정해진 사람이 있다.
음, 음,
뭐 이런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뭐 이거는 사회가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 무조건 그런 게 아니라 어, 한 단계 밑일지라도 내가 거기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클 수 있는 회사를 또 들어가는 것도 저는 좀 그런 거를 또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음.
예.
아, 그러니까 약간 눈높이를 낮춰라 이런 느낌도 좀 있네요.
낮추는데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곳에 들어가는 거를 예, 추천해. 그러면 이제 많이 조사를 해봐야 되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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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약간은 지금 보면 대기업은 아니지만 아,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를 집중 공략해라.
그렇죠.
예, 아유, 그 좋은 말씀입니다.
예,
어, 그래서 어, 충분히 공감하세요? 이거에 대해서?
아유, 공감하죠. 지금 뭐 이거 우리 시대가 생각하는 인재상 말씀하시는데 아까 막 우리 세 명이서 얘기했던 게 뽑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대서 얘기를 해본 거잖아요.
네. 네.
반대로 이제 구직자 입장에서 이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있는 거죠.
어, 그렇죠. 구직자 입장에서 본 우리 시대가 필요한 인재상 무엇입니까?
이제 우리 시대 인재상은 내가 인재상이라면 이제 기업상이죠.
네.
내가 성장할 수 있는 회사. 진짜 공정하게 내가 뭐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한 가지 납득할 수 있게 내가 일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회사.
음.
그런 회사가 있어야 이제 내가 어느 정도 동기부여도 더 되고 이제 더 성장하고 회사에 기여하려는 마음이 더 커지겠죠.
아. 음. 네. 네.
안 그런 반대로 안 그런 기업이 수두룩합니다. 진짜 말 들어보면 그냥 뭐 최저시급도 안 주고 아우 그, 그 취업 공고 한번 봐보세요.
아. 그렇습니다.
뭐
어, 회사 같이 다니는 회사가 솔직히 우리 사회에 있죠. 그거 없다고 할 수 없어요.
예, 맞아요.
어, 그렇게 되는데.
그 특히나 뭐 연봉 같은 거 공고에 올라오는데 일단 비공개.
예. 아, 일단 비공개.
일단 비공개하는데 뭐 혹시나 해서 막 취업 카페 이런 데 보면은 그냥 욕설이 난무한 기업 넘쳐납니다.
네.
그냥 일 년 내내 사람 뽑는 데도 많아요.
<laughs>
아, 네, 진짜요?
아니 그 기업도 좀 우리 시대의 인재상을 원하면은 우리 시대의 기업에 맞게 마인드를 변화하거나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일방통행이라는 생각도 해요.
네. 음. 아, 기업도 우리 시대가 요구하고 그리고 우리 시대에 걸맞은 기업상을 가져야 되는데 그걸 완전히 결여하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 청년들에게 뛰어난 인재가 되려고만 굉장히 모호한 가치만 지금 들이밀고 있는 사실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진짜 저도 그래서 포스팅할 때 그 열정이란 단어 참 당신의 열정을 보여주세요.
네,
근데 저 고민 많이 됐어요. 열정이라는 얘기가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게 안 알려졌을 때는 좋은 의미였는데 지금은 열정하면 열정페이 일단 쌍용 쌍용 먼저 나오는 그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돈 한 방. 아오. <laughs>
열정페이 아직도 많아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열정페이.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 되게 이런 말 하잖아요. 노동 착취인데 그게 말 그대로 노동 착취를 하면서 내가 너한테 경험을 주는 거고 내가 너한테 경력을 주는 거고 내가 너에게 경험을 주는 거야.
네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이쁘게 써먹고 그다음에 뭐 정규직 정도로 쓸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유혹하다가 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음.
아, 우리 사회 진짜 아직 이런 거 좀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이제 하나 팁이 있는데 그 회사에서 아, 그 사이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퇴직률이 나오는 사이트가 있어요.
예. 네. 퇴직률이요?
예,
아, 그거
어.
예.
그 full name은 말 안 하고 잡
그죠, 있죠.
아, 오케이.
엑스레닛입니다.
예.
잡 엑스레닛
어.
아,
아, 근데 그게 퇴직률이 어떤 거죠?
대표적인 거예요.
어떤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 입사를 하면은 퇴직하는 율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면접 보실 때 그 퇴직률이 적은 회사 쪽으로 거의 백 퍼센트 나오는 회사들이 있어요.
어. 아. 퇴직률이라는 건 들어갔다가 바로 나오는 회사를 말하는 건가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리고 어떤 좀 작은 기업들은 거기 통계에도 안 올리, 안 올려진 회사가 있어요.
어.
왜냐면은 나오면서 욕도 쓰기 싫어하는 회사.
아, 아, 아.
진짜 뭐 그런데 가시다가 일단 가서 아, 뭐 몇 년 있으면 괜찮겠지. 그냥 아니다 싶으면은 빨리 그냥 좀 더 좋은 회사로.
어, 이거 굉장히 고급 정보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잡 뭐로 시작하는 그 코리아 뭐 아, 어쨌든
예, 예.
뭐 그런 데도 몇 개 더 있습니다.
뭐 아, 몰라요.
예, 많이 많이 있어요.
아, 몇 개 더 있는데 아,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안 올라가 있거나 어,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인 데는 오십 퍼센트 이상인 데는 무조건 그냥 면접 보지 마세요.
아, 그렇다. 그러니까 가도 실질적으로 기업 입장에서 근로자를 말 그대로 굉장히 착취하는 그런 나쁜 회사인 경우들이 많겠죠.
네. 그렇죠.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은 뭐 그렇죠.
못 견딜 정도로 괴롭히다가
그것도 있고 이제 뭐 괴롭히지 않는데 연봉 이상 갖다 되게 치사한 데도 있어요.
네? 어떻게요?
일 년 지났는데 뭐 십일 개월 며칠이라고 해서 빵원 올린 회사도 있습니다. 실제 아니 실제로 진짜 많아요.
그거 아껴가지고 아 물론 우리나라 기업도 힘든 데 있는 건 알긴 하겠지만 아이 그래도 좀 그거 아껴가지고 저는 얼마나 그 사람들이 안 힘들지는 모르겠는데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세상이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기업에 대해서도 좀 정확하게 잘 알아봐야 되는 게 중요하긴 한데 좀 건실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은 다시 말해서 퇴직률이 좀 적은데 일반적으로 들어갔을 때 한 어, 한 일, 이 년 다니다가 그만두는 직원들이 많은 회사는 안 좋은 회사라는 얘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이제 큰데도 대기업 같은 경우에도 퇴직률이 많은 데가 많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게 부서마다 천차만별이어가지고. 근데 그거는 뭐, 뭐 대기업에서 이제 뭐, 뭐 부서가 여러 군데 많으니까 그것도 있지만 이제 공간장님, 공간부장님이 얘기하신 데는 이제 실제로 이제 어느 정도 건실, 성장 가능성을 보고 약간 좀 규모가 작은데 이런 데니까 그런 데 이제 되게 유용한 정보가 됩니다.
음, 네. 아, 네.
예.
아, 예. 아, 그렇게 네.
근데 대기업은 오십 퍼센트 넘는 데 없습니다.
아, 오십 퍼센트까지는 안 된다. 아, 거긴 근데 약간 그게 있지 않습니까?
아, 아무, 응.
야근을 많이 시키고 그래도 이렇게 수당을 좀 잘 주고, 그러니까 돈으로 메꿔주는 게 좀 없잖아 있으니까 그런 거
아, 맞아요. 돈은 많이 줘요. 음.
아, 이 방송 들으면서 실제 거기 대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아닌가요?
아,
아,
아, 화나, 화가 나겠죠.
아,
아, 화가 나겠지만,
화나겠지만 솔직히 일반적인 중소기업 저같이 이렇게 댕긴 사람들에서 입장에서 보면은 아유, 저 형 보면 댕기겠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 주말 없이 막 일해도 어, 실제로 수당이라는 걸로 좀 그 수당도 이제 정확하게 많이 쳐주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은 문제가 좀, 아, 그 근데 대기업 다니시는 분들, 분들이 들으면 좀 약간, 약간 화날 수 있겠네요.
예, 화시, 화가 나신다면 이제 심심한, 어? 사과를 드리겠지만 역지사지 입장으로
아, <laughs>
음, 음.
저기 최저시급 받는 사람들 입장을 좀 한 번씩은
아, 그렇죠.
당연하죠.
예, 저희 가고 싶습니다.
예. 아, 그렇죠.
<laughs>
무임금 노동을 말 그대로 주말에 강요당하고 이러는 분들이 좀, 좀 많잖아요. 아, 그렇게 되니까 우리 사회가 참 이렇게 안 좋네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 방 지금 팟캐스트 나와가지고 이 취직을 하시는 지금 구직을 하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드리고 싶은 말이 본인이 정말 아름답게 인생 살아왔어요.
네. 네.
멋지게 살아오셨습니다.
네.
그에 걸맞는 데 가서 본인이 좀 능력을 펼치고 좀 미래성이 있게 이렇게 차근차근 이렇게 재밌게 살아가셔라.
아. 네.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결론은.
아, 아, 쿨쿨이 연구원의 힐링 캠프입니다.
그렇죠.
아, 근데 힐링이 될지 모르겠어요, 젊은이들이. <laughs> 어쨌든 그렇게 잘 모르겠는데, 아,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그러면 바라는 인재상이라고 하는 건 간단하네요. 그러니까 성실해야 되고 어느 정도 끈기도 있으면서 열정도 있어야 되고.
그렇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주제를 발견한 것 같아요. 아, 대한민국 기업들이 기업에 걸맞은 기업상도 가질 때가 됐다. 니들이 요구만 할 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에 기업들은 인원을 뽑고 교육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요새 저는 문제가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개인들한테 습득을 해갖고 오라고 시키는 게 전 좀 문제라 생각을 해요.
아, 그렇죠. 아, 약간 가르치는 건 우리가 할 수 없으니까 너가 다 배워와.
네, 맞아요. 예.
아, 그런 부분이 좀 있죠. 이렇게 되는데 그럼 실질적으로 이렇게 우리나라 기업이 직원에 대한 재투자가 잘 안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아, 물론 이것도 중소기업들이 힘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제가 듣기로 대기업들은 뭐 각종 교육이다 연수다 이런 게 참 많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대기업들도 요새 잘 안 하더라고요.
네. 아, 잘 안 하기 시작했습니까?
예.
어.
제가 요 대기업 들어간 동생 놈이 있는데 얘기를 하는데 옛날하고 좀 분위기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네.
알아서 해오라는 식? 대신 이제 정신교육 같은 거는 엄청 시키더라고요.
정신교육,
아, 정신기 엄청 시키죠.
예.
제가, 제가 무슨 군대입니까? 정신교육을 무슨 경, 정신, 아, 어떤 정, 정신교육을 시키는 거죠? 우리 뭐 회장님은 뭐 각하다 뭐 이런 겁니까?
뭐 해병 해병대 캠프처럼 하고 뭐 이제 뭐 달성하자 뭐 어떤 거 이런 구호
아이씨.
예, 맞아요.
같은 거 외우고 뭐 이런 어,
어디서는 실제 어, 모 기업에서는 이제 뭐 군대 야간 행군처럼 <laughs> 하는 데가 하나 있고 다른 데는 뭐 진짜 수, 수천 명 모여서 그냥 깃발
와,
음, 행군 시키더라고 행군.
들고 막 예.
더럽게 치사해도 못하겠네요. 아니, 이거 무슨 그 근데 그거 갔다 온 그 아기가 군대 같은 데 위탁시켜가지고 그런 막 활동도 하고 그러나 보네요.
그렇죠. 예.
야, 대한민국에서 기업 활동하기 이렇게 어렵습니다.
아, 이게 다 근데 이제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살고 있는데 쿨쿨 연구원이 봤을 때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 뭐 기업이든 어떤 뭐 청년이든 해야 될 말이 있으면 마지막 정리 멘트 한번 좀 해주시죠.
예, 먼저 청년들에게 한마디를 드리겠습니다.
아, 예.
정말 당신은 인생 멋지게 살아오셨고 취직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셨습니다.
네. 네.
그 귀한 능력, 귀한 경험들 가지고 본인이 정말 잘할 수 있는 기업, 정말 희망이 있고 정말 뭐 월급 갖다 장난 안 치고 뭐 적더라도 앞으로 좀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좋은 기업 가서 정말 근무 잘 하시길 바랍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기업에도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어, 잠깐만, 이제부터 욕이 나오는 겁니까?
예, 쌍욕을 최대한 참고
아! <laughs> 예. 아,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지 않겠지만 쿨쿨 연구원이 지금 화가 났습니다.
예, 예, 이제 이 시대의 기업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특히 한국에 계신 기업들, 기본적으로 최저시급은 지켜주십시오. 이거 뭐, 아, 뭐 어디 뭐 맨날 회사 기밀이다, 연봉 뭐 공개 안 한다 그러고 뭐 저 예전에 진짜 칠 년 전에 면접 갔다는데 아니 일 년 삼백육십오 일에 쉬는 날 십 일도 안 된대요.
오. 네.
주말에도 계속 나와야 된대요. 저기 무슨 제가 화성 어디 구까지 면까지 기업 이름 말 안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러더니 뭐 야근도 맨날 하고 명절에도 맨날 나오는데 그러더니 연봉은 나중에 말해주겠대요. 끝나고.
예.
와, 이거 최저시급도 안 돼요. 최저시급도 안 돼. 시간도로 계산하면은 지금 최저시급 올라가지고 지금은 좀 맞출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음,
어, 그렇군요.
야근 수당도 없고 명절 수당도 없고 계속 나오는데
아.
저 부리는 만큼 청년들에게 주십시오. 구직자한테 월급 좀 주시고 특히 밥 갖다가 장난하는 데도 있어요.
아, 맞아요. 어, 그 맞아요.
아니, 가끔 이제 뉴스에서 보거나 블로그 보면은 회사 식당 밥이라서 막 뭐 진짜 군대 밥이 훨씬 맛있는 데도 많습니다.
밥 갖고요? 네. 아, 아, 네.
진짜 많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아니 군대 밥이 훨씬 더 군인들 먹는 게 더 잘 나, 훨씬 잘 나와요.
어. 요즘 군대 밥 잘 나옵니다. 예.
그, 아 물론 웬만한 이제 대단, 대다수의 기업들, 작은 중소기업도 공장들 이런 데 있는데 밥 잘 나옵니다.
예. 네.
근데 저 사장님들, 저 본인들이 그 밥 좀 드시면서 그 밥 좀 먹으라고 하세요.
<laughs>
잘 안 나오, 밥 제대로 안 주는 데들. 어? 아니 진짜 그런 데 있어요.
아, 그렇군요.
진짜 오너 일가들은 딴 데 가서 사 먹어요.
어.
그리고 완전 개구린 밥 이제 먹이고 일 시키는데 아니 본인들이 먹고 일해보라고 하세요.
아, 그렇죠. 네. 네.
일할 맛 나나.
아, 그렇죠. 그렇게 직원에 대한 복지가 제대로 안 되는 상황이고.
음,
아니 군대에서도 먹는 거, 입는 거, 자는 거 이렇게 신경 쓰고 에, 옛날 군대도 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야, 근데 그냥 기업이 바뀔 때가 됐는데 바뀌기 전에 기본적인 거 먼저 기업, 기본적인 정말 기본적인 기업상 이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대한민국이요.
그럼 결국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필요한 건 인재상이 아니라 기업상이네요. 아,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이제 많이 바뀌어야 되는 거네요.
예. 그게 그게 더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저는 어, 젊은 어, 이제 취직을 취업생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음, 선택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어떤 선택이요?
그러니까 본인이 다른 꿈이 있으면 그 꿈을 하고 생활을 할 수 있는 수입을, 그러니까 이제 좀 시간이 나는 그런 일을 하시고, 저는 차라리 그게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 예.
어, 아니면은 아예 돈을 쫓아서 힘들더라도 일할 수 있는 데를 하거나.
어.
저는 좀,
아, 아주 명확한 선택을 하라는 얘기네요.
네, 그렇죠.
차라리 확실한 선택.
그리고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데 예를 들어서 공무원을 할 거예요. 그러면 아르바이트나 일을 하면서 그러면서 하는 걸 좀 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아니면은 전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회사 다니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하면서 돈 좀 모으시면 일, 이 년 아예 승부수 걸고 그렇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집에 민폐 끼치는 그런 행동들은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공부한다는 어떤 선택을 해가지고 주변인을 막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성인이고 그러니까 아, 좀 약간 좀 자기가 힘들더라도 아, 돈 버는 일과 공부하는 일을 병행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로 정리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네.
아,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참 할 일 많은 그런 것도 알겠고 대한민국 청년 얼마나 요즘에 힘들게 삽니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요 시간은 여기까지 좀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아, 마지막으로 이제 공간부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고 정리를 좀 해볼까요?
어, 지금 청년들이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얘기해주고 싶은 건, 어, 취준생분들이 노력을 안 해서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나라하고 기업 이런 데가 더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가 얘기한 이런 스킬들을 잘 익히셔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합니다.
예. 아, 오늘 쿨쿨 연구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언제든지 또 불러주십시오.
아, 예.
아유,
오늘 뭐 입에 완전히 모터를 달았어요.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아주.
어, 저희 깜짝 놀랐습니다.
아유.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언어 영역 일 등급이 아깝지 않은 사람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한국, 대한민국 수능은 죽지 않았습니다. <laughs> 정확한 검증 체계를 가지고 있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 노래 들으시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라벨의 이대희가 부릅니다. Rock'n Roll. 어, 삐딱한 날들 열한 번째 이야기 이렇게 끝났고요. 다음에 열두 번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me say it's too late to be a rock and roll. I don't care what they say, 'cause I'm strong enough. Whatever comes for fighting, I'm never going to run. Rolling like a rock, breaking down and all. I am on the run. Oh, I keep going on. Rocking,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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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nd shake. Shout it loud and loud, rocking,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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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nd shake. Shout it loud and loud and loud.
My heart beats like a drum, echo in your heart. Now you can feel my fire, make the flame and burn. Oh, I keep going on. Rockin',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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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nd shake, shout it loud and loud, rockin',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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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nd shake, shout it loud and loud and loud. Oh, I keep going on. Rockin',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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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nd shake, shout it loud and loud, rockin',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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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nd shake, shout it loud and loud, rockin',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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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nd shake, shout it loud and loud, rockin', ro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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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and shake, shout it loud and loud and loud.